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딤 영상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본격적으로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제대로 그려볼 거고요. 여러분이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그리실 수만 있다면 그 그래프를 이용해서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건 사실 누워서 떡먹기죠. 함수의 최대 최소의 정리에 따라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는 무조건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기 때문에 여러분이 함수의 그래프만 그릴 수 있다면 무조건 최대값과 최소값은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요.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는 수투에서 했던 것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는 게 목표예요. 근데 우리가 컴퓨터가 하는 것처럼 정말 세세하게 자세하게 그릴 순 없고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는 건 그 대략적인 개형을 파악하고 경향성을 파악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태까지 배웠던 걸 총동원해서 그릴 거고요. 그 총동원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변곡점의 유무나 변곡점의 의미 같은 것도 파악해서 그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곡선의 오목과 볼록, 곡선의 볼록한 점들도 파악해서 그려볼 거고요. 당연히 극대와 극소도 이용해서 그려볼 겁니다. 그래서 이계도 함수까지 이용해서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는 방향으로 진행이 될 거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함수의 그래프를 당연히 그리려면 정의역과 치역에 대해서는 당연히 파악하고 시작하셔야 하고요. 그 그래프가 어떤 대칭성을 가지고 있는지, 주기는 어떤지 등등도 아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좌표축과의 교점은 기본입니다. X절편, Y절편 파악 꼭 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증가와 감소, 극대와 극소는 수투에서 했던 내용이 그대로 반복되니까 여러분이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새로 하는 부분이 곡선의 오목과 볼록, 변곡점 이 부분인데요. 지난 시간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한번 잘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점근선, 이거 극한 개념인데 이것도 한번 파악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좀 복잡해서요. 여기 있는 메모지에 풀기가 좀 어려워서 다른 쪽으로 잠시 옮겨볼게요. 자, 예제 5번, 6번, 7번 총 세 가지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예제 5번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5번은 사실 함수가 4차 함수, 다항함수기 때문에 여러분이 수투에서 배웠던 정도로도 충분히 그릴 수 있는데요. 여기서 배웠던 내용을 활용해서 좀 더 자세히 그린다고 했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함수를 미분합니다. 12x 세제곱 플러스 12x 제곱 이렇게 되겠죠. 12x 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래서 f'(x가 0이 되는 점은 x는 0이랑 마이너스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f2 prime double prime x도 구해볼게요. 계산하면 36x제곱 플러스 24x. 자, 12x로 묶으면 될까요? 그러면 3x 플러스 2가 되네요. 그래서 f double prime x가 0이 되는 점은 찾아보면 x는 0이랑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프 그릴 때 우리 수투에서도 증감표 그렸었던 거 기억하시죠? 여기서도 똑같이 한번 증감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대신 수투에서는 보통 3줄짜리 증감표를 그렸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4줄짜리 증감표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첫 번째 줄은 x, 정의역에 대한 거고요. 두 번째 줄은 f prime x, 세 번째 줄은 f double prime x, 마지막 줄은 fx 순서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함수는 그냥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정의역이 전체, 실수 전체지만요. 우리한테 유의미한 값을 기준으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 그 다음에 0. 요 정도의 값을 우리가 알아보면 되겠죠. 이 중에서요. 일단 첫 번째 f'(x부터 살펴보죠. f'(x가 0이 되는 점은 0이랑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래프 여러분 기억하세요? 0이랑 마이너스 1이고요. 0이 중근이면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이기 때문에 맞뿔, 뿔 요런 상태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땐 음수이고 나머지는 모두 다 양수가 되는 요런 그래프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f double prime 확인해 볼게요. 자, f double prime이 0이 되는 곳은 역시 0과 마이너스 3분의 2예요. 근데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요렇게 그릴 수 있는데 0이랑 마이너스 3분의 2, 뿔, 맞뿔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은 곳은 전부 다 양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음수고 여기 0보다 큰 쪽은 다시 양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놓고요. 이제 증감표의 마지막 꽃이 되는 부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우리한테 꼭 필요한 점들의 함수값은 구해놔야겠죠. 그래서 여기에다 넣어가지고 함수값을 일단 3개 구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값은 f-1, 그다음에 f-3분의 2, 그다음에 f0이네요. 자, 차분히 구해볼게요. 자, f-1은 그대로 대입하면 3-4 더하기 1이라서 0이군요. 그래서 f-1 값에 0을 써두시면 될 것 같고요. F-3분의 2는 좀 계산이 복잡하겠네요. 그래도 차분히 해볼게요. 3 곱하기 여기 3의 4제곱분의 2의 4제곱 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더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3의 세제곱분의 2의 세제곱 되는 거 맞죠? 더하기 1꼴입니다. 약분할 수 있는 걸 약분하고 계산을 해보면 27분의 16 빼기 27분의 여기 몇이죠? 4, 8에 32 더하기 1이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27분의 16 더하기 1이니까 27분의 11이 되겠네요. 오호라. 그럼 여기 값은 27분의 11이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F0은 뭐 1이니까 가볍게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F prime 값이요. F prime 값이 음수란 얘기는 여기서 원래 함수가 감소한다는 얘기고요. F prime 값이 양수라는 건 원래 함수가 증가한다는 얘기였던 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F double prime 함수가요. F double prime 함수가 양수라는 건 아래로 볼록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아래로 볼록. 그 다음에 F double prime 함수가 음수라는 건 위로 볼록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여기 그래프 개형의 마지막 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려고 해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음수, 여기 양수란 얘기는요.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란 얘기거든요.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라는 건 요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긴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인 거죠. 그러면 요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이죠. 그러면 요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네요. 그러면 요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프 모양을 대충 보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여기 극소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는 올라가다가 이렇게 바뀌니까 오호라, 여기 곡선 변화는 여기 변곡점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는 곡선이 위로 볼록이었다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점이니까요. 우리는 이제 이 점들의 정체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극소고요. 여기는 변곡점. 여기도 변곡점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진짜로 그릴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 값의 계산은 잠시 지워볼게요. 잠시 지우고 값만 써놓고요. 27분의 11이라고 써놓고 이 부분에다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는 역시 자세히 그리실 필요는 없고요. 대략적으로만 그리실 수 있으면 돼요. X축, 그 다음에 X축이랑 Y축만 일단 먼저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0,1을 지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0,1 요점 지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0을 지나죠. 그래서 요 점 하나 그려놓고요. 마이너스 3분의 2, 27분의 11을 지나죠? 27분의 11 여기쯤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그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확인했던 대로 그래프 모양을 대략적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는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변곡점이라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뀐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0에서도 변곡점이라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뀐다는 거. 자, 이제 이걸 연결해서 그린다고 생각하고 그려볼게요. 그래프의 개형은 아래로 볼록으로 했다가 여기서 변곡점이 하나 있고요. 여기서 또 한 번 변곡점이 있는 이런 그래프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요, 여러분 교과서에 그려있는 그래프 개형을 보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정도 그냥 모양이다 라는 걸 여러분이 그릴 수 있으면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이런 모양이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예제 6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5번은 우리가 이미 수투에서 배웠던 함수 유형이라면 예제 6번은 수투에서는 미분조차 하지 못했었죠. 이제 몫의 미분법을 배워서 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차분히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f 0,0을 지나는 거 확인되나요? 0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되는군요. 그 다음에 분모는 항상 양수니까 다행히 정의역에서 빠지는 점들은 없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가 어떻게 될 것 같으냐면 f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요. 항상 마이너스 fx가 되네요. 다시 말하면 이거는 원점 대칭이라는 뜻이죠. 원점 대칭 그래프가 될 거라는 걸 예측하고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정도로 일단 그 기본적인 함수에 대해서 파악을 했으니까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분 f'(x를 구하면 아시죠? 몫의 미분법. 분모의 제곱, 분자의 미분, 분모 쓰고 가운데 마이너스, 분자 쓰고 분모 미분. 그래서 정리하면 되죠, 식을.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요렇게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로 묶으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f'(x가 0이 되는 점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실 2'도 구해봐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계속해서 미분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미분을 할 때는 이렇게 정리해둔 식보다 요런 식이 더 편한 거 아시죠? 요 상태에서 한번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2'x는 역시 또 분모를 제곱해야 돼요. 근데 제곱의 제곱이니까 4제곱이 될 거고요. 분자 미분 마이너스 2x의 분모 그대로 쓰고요. 가운데 마이너스, 그다음에 분자 그대로 쓰고 분모 미분하도록 하겠습니다.
2배의 x제곱 플러스 1에 2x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복잡할 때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으냐면요. 일단 묶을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거는 2x랑 요 부분이 일단은 한 개씩은 묶을 수 있을 것 같죠. 그래서 분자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1의 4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좋아요. 마이너스 2x에 x제곱 플러스 1에 까지 묶었어요. 그럼 앞에는 x제곱 플러스 1만 남았고요. 뒤에는 지금 뭐뭐가 남았냐면 요만큼이 남았습니다. 그쵸? 마이너스 부호까지 썼으니까. 그럼 요거 정리해서 써주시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요. 계속해서 정리해 볼게요. X제곱 플러스 1의 4제곱에 마이너스 2x, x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나요? 자, 그러면 이거 하나 이렇게 지워주고요. 마이너스 부호까지 빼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 그 다음에 2x의 x제곱 마이너스 3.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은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겠네요. X 플러스 루트 3, x 마이너스 루트 3. 오, 드디어 험난한 미분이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 f double prime x가 0이 되게 하는 그런 x값이 x가 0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거 우리 증가와 감소 증감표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아시죠? 증감표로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 네 줄짜리 증감표 그리는 거 아시죠? X, f prime x, f double prime x, fx. 자, 다른 거는 다 무시하시고 우리한테 의미 있는 값만 챙긴다고 했어요. 자, 우리한테 의미 있는 값은 첫 번째 마이너스 루트 3, 두 번째 마이너스 1, 세 번째 0, 네 번째 그냥 1, 그 다음 마지막으로 루트 3 정도까지만 챙기면 되겠죠, 여러분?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f prime x가 0인 점부터 챙겨보면요. 플러스 1이랑 마이너스 1인 걸 알 수 있고요. 얘는 분모가 기억나시겠지만 항상 양수인 녀석이었어요. 그래서 분자의 부호에 따라서 이 부호가 결정이 되는데 분자 부분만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요렇게 생긴 그래프죠. 1이랑 마이너스 1 기준으로. 그래서 부호가 마뿔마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계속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일 때 플러스고요. 1보다 클 때는 계속 마이너스가 되는 이런 그래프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double prime x 한번 볼게요. F double prime x는 분모는 일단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양수가 되기 때문에 세제곱해도 양수가 될 거고요. 역시 분자에 따라서 이 부호가 결정이 되는데 분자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루트 3, 0, 마이너스 루트 3. 그래서 마뿔, 마뿔 이렇게 부호가 왔다 갔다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0일 때 0이고요. 플러스 루트 3이랑 마이너스 루트 3일 때 0이고요. 부호 순서는 마이너스, 그 사이에는 플러스, 그 다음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이런 순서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제대로 한번 파랗게 보도록 할게요. 자, 기억나시죠? 마이너스란 얘기는 감소하고 있는 거고 또 double prime이 마이너스라는 건 위로 볼록이죠. 그럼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이면 요런 그래프 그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네요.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면 요런 그래프 그릴 수 있고요. 여기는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네요. 그러면 요런 그래프. 여기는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이네요. 그럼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이면 요런 그래프. 그 다음에 여기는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이네요. 그럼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이면 요런 그래프. 그 다음 마지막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네요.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이면 요런 그래프로 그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것만 사실 그려놔도요. 대략적인 모양이 알려져요. 여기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요점은 변곡점이 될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계속 아래로 볼록인 상태로 유지되는 여기는 극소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로 볼록이었다 위로 볼록으로 바뀌니까 여기는 변곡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인 상태가 계속 유지되니까 여기는 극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렇게 다시 위로 볼록이었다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니까 변곡점이 될 겁니다. <gasps> 세상에나 변곡점이 무려 3개나 있는 그래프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함수값들은 우리가 구해와야겠죠. 원래 함수에 넣어서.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값들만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한테 필요한 값들은요. F에 마이너스 루트 3. 자, 마이너스 루트 3 넣으면 4분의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 그 다음에 F에 마이너스 1 넣으면 2분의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 F에 0 넣으면 0이고요. F에 1 넣으면 2분의 1이고요. F에 루트 3 넣으면 4분의 루트 3. 원점 대칭이니까 우리가 값을 하나만 구해도 사실은 제대로 구할 수 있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 0, 2분의 1, 4분의 루트 3 형태로 그래프의 값들을 구해놨습니다. 자, 이제요. 그 다음에 그래프를 마지막으로 그리려면요. 그래, 이렇게까지 중간은 다 알겠어. 근데 양끝이 궁금하죠, 여러분. 그래서 양끝을 한 번만 챙겨볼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1, x제곱 플러스 1분의 x는 어떤 값이 될 것인가. 자, 아시죠? 분모가 더 크잖아요. x고 x제곱이고. 그럼 0으로 가는 거 아시죠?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어떨까요? 네, 원점 대칭이기도 하거니요. 역시나 마찬가지 이유로 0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그릴 모든 조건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그래프를 대충 개략적인 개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해당하는 값들을 좀 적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0,0을 지나고 1,2분의 1을 지나고 1, 마이너스 2분의 1을 지나고 루트 3, 4분의 루트 3을 지나고 마이너스 루트 3, 4분의 루트 3을 지나고 그 다음에 양끝이 0으로 다가간다는 건 마지막에 해당하는 값들은 0으로 다가가는 거죠. 그래서 이 모양을 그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극소, 1, 2분의 1에서 극대가 되는 거 확인했고요. 가운데는 변곡점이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양 끝에 지나가는 두 개의 점도 변곡점이고, 그다음 마지막은 x축을 점근선으로 가니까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것도 한번 컴퓨터가 그려놓은 거 확인해 보면요. 교과서에 이거 자 그래프 개형 찾아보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우리가 생각한 것과 비슷하구나 정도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프 개형 그리기 복잡한 거 맞아요, 여러분. 그렇지만 도망가지 마시고 꾸준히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예제 7번 한번 볼게요. 자, 예제 7번은 최대값과 최소값만 구하면 되거든요. 최대 최소 구할 때는 그렇게까지 자세한 그래프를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쌤은 최대 최소 구하라는 문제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그냥 미분한 거 정도로 그래프를 그려요. 그래프의 개형을 자세하게 그리라는 문제는 이계도 함수까지 그리지만 그 구에서 구하지만 요런 최대 최소값 문제는 가볍게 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가볍게 되면 가볍게 해볼게요. 자, 일단 fx가 저거잖아요. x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요. 그럼 f prime x는 곱의 미분법 쓰면 되죠. 앞에 거 미분.
더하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 자, 그러면 2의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으면 1 빼기 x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f prime x가 0이 되는 점은 일단 x는 1이라는 걸 하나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그래프가 그려지면요. 여러분 요걸로 한번 끝내볼게요. 봅시다. 자, 우리한테 주어진 구간이요. 0부터 2까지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일단 0이 되는 점이 나왔어요. 그럼 요걸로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계도함수까지 굳이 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요거 증감표도 3개짜리로 구하면 되죠. 0, 1, 2. 양끝값을 아니까 이렇게 가볍게 그려주시고요. 0일 때 0이고요. 2일 때는 2의 제곱분의 2라는 거 알고 있고요. 1일 때는 2분의 1이라는 값을 갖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아시지만 지수함수는 항상 양수잖아요. 그래서 요거의 부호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부호를 결정해 보시면 1보다 큰 값을 가질 때 음수, 1보다 작은 값일 때 양수군요. 그럼 증가했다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니까 여기가 극대값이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그래프 대략 어떻게 되는지 느낌이 맞죠? 게다가 우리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바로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대값은 사실 극대값이기도 하고요. F1일 때 2분의 1 요게 최대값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은 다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기 때문에 최소값은 0일 때 0이라는 값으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힘들었죠? 그래도 수업 시간에 우리 연습 많이 해봐요. 수고하셨어요. 안녕.